And it's happening under your leadership. I mean, you must be delighted with how these players are reacting.
I mean, uh, we can't talk about my leadership. I think they all deserve it. Um, I mean, Archie, Lucas, and they work every single day so hard. And even Jed, I think it was probably Jed was hardest time because he, he was always working hard, but he didn't get the, his uh, right opportunity.
칼라 시몬 스펜스의 동생이 아니라 제드 스펜스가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의 경우 집안에 프리미어리그 선수가 있다면 당연히 가족 중 가장 유명한 인물이 되지만 스펜스의 집안은 정말 특이점이 가득합니다. 등장부터 제드는 배우 칼라 시몬 스펜스의 동생으로 더 유명했고 심지어 그의 어머니까지 선수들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엄청난 캐릭터입니다. 손흥민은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에서 승리 이후 항상 열심히 훈련하는 제드가 드디어 기회를 얻었다는 인터뷰를 전하며 그의 경기장 밖 모습을 말했습니다. 제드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고 그의 성장기가 왜 드라마틱할까요? 그동안 스무 명 정도의 선수 스토리를 소개하며 절반 이상에서 등장한 내용은 어린 시절 만난 가장 강력한 라이벌, 형의 존재였습니다. 형에게 지고 울고 복수를 다짐하다 성장하는 스토리가 전 세계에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 팔월 런던에서 태어난 제드는 세 명의 누나가 있었습니다. 그는 결코 혼자서는 놀지 않았다고 전해지고 옆에는 언제나 칼라 시몬스가 있었습니다. 보통 누나와 자란 남동생은 다소 정적인 놀이를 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제드는 둥근 것에 집착했고 네 살에 이미 재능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살이 되던 해 동네의 천재 전설이 시작됩니다. 기록된 그의 첫 축구 경기에서 제드는 전반에만 네 골을 득점합니다. 차이가 너무 심해서 결국 후반전엔 제드를 상대팀으로 보내버렸고 그는 다섯 골을 더 득점합니다. 합산 스코어는 오 대 사였고 아홉 골 모두가 제드에 의해 기록된 읽으면서도 믿기 힘든 내용입니다. 그를 축구로 데려간 것은 아버지였고 어쩌면 아들의 미래를 확신할 수밖에 없던 빛나는 출발 지점이었습니다. 이후 아버지와 어머니의 이혼이 있었지만 어머니는 자녀들의 교육에 힘썼고 네 명 모두를 학교로 보냈으며 샤브리아가 심리학 학위를 따낸 날에는 친부도 축하를 함께 전했습니다. 제드 또한 브리스쿨에서 교육을 받았고 영화에 가끔 등장하는 홀로 아이들을 키우는 자메이카 출신 이민자 여성의 고난 따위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정말 강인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세 딸의 교육에 온 힘을 바친 어머니에게 다음 순서는 아들이었고 당연히 그녀는 제드의 길은 공부가 아니라 축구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위대함은 제드를 다른 세상으로 안내합니다. 아홉 살 아들의 손을 잡고 어머니는 주니어 엘리트 축구클럽이란 이름을 가진 팀으로 무작정 향했습니다. 축구인들의 아들들은 첫 시작점이 아버지에 의해 순조롭게 펼쳐졌고 어떤 노선으로 가야 할지 정해져 있었지만 당연히 어머니는 축구에 대해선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에겐 그냥 큰 경기장에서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보였을 뿐입니다. 또한 제드가 그 유니폼을 입은 아이들과 똑같이 자라길 바랐을 뿐입니다. 그녀는 경기가 끝날 때까지 아들의 손을 잡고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그저 제드도 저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소망 하나만이 구십 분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휘슬이 불리자마자 코치로 보이는 사람 중 한 명을 무작정 찾아가 말합니다. 우리 아들도 여기서 함께 축구를 할 수 있을까요? 어머니는 아들의 길을 열어주기 위해 그냥 부딪혀버렸습니다. 어쩌면 아빠가 해줘야 했을 일이지만 그녀는 자신의 배경 탓을 하지 않았고 부모의 문제 때문에 아들의 재능이 낭비되지 않길 바랐으며 엄마 혼자 키운 아들이 아니라 그저 막내가 제드 스펜스로 자라길 원했습니다. 놀랍게도 제드는 그 자리에서 입단이 허락되었고 부모님 모두 운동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그에겐 축구에 재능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역할은 아들을 팀에 맡긴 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제드는 매일 체력 훈련을 했고 낮에는 코치가 밤에는 엄마가 함께했습니다. 이 역시 축구계에서 주로 아빠의 역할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겠지만 어머니에겐 남자 여자 그런 건 없었습니다. 손흥민이 말한 항상 열심히 훈련하던 제드가 왜 꼭 축구에서 성공해야 했는지 느껴지시나요? 엄마가 혼자 키웠기에 반쪽 교육을 받은 아들이 아니어야 했고 누나들과 자랐기에 형제들끼리 혈투 끝에 성장한 사내들보다 나약해선 안 되었으며 그 또한 제드 스펜스가 되어야 했습니다. 세 명의 누나가 모두 학교를 다녔다는 것은 어머니의 낮은 오로지 일로 가득 채워야 했다는 의미입니다. 퇴근 후에 생기는 하루의 유일한 휴식 시간마저 아들의 체력 훈련으로 채웠다는 것은 그저 그녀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바로 엄마입니다. 슈퍼히어로보다 거대한 단어는 저에게는 엄마입니다. 팀에서의 경쟁에 살아남기 위해 어머니는 정기적으로 제드를 추가 훈련 세션에 데려갔으며 클럽이 문을 닫은 시간에는 엄마가 코치가 되어 대신 밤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도대체 언제 쉬고 언제 자신만의 시간을 보냈을지 알 수 없는 사남매의 어머니입니다. 어머니의 소망이 닿았는지 눈에 보여서 찾아간 클럽에는 놀랍게도 제드의 걸음마저 존재했습니다. 바로 에밀 스미스와 버나드입니다. 이는 축구로 성장하기에 소년에게 최적의 조건이었습니다. 최고의 경쟁자란 축구 만화의 클리셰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오브리그 팀의 동화를 전해드렸기에 잉글랜드에서 축구로 피엘 레벨까지 살아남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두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한 사진에 등장한 두 아이 중 한 명은 미래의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다른 한 명은 아스널 유니폼을 입는다는 것은 말 그대로 드라마이고 제드와 에밀은 바늘 구멍을 통과한 승리자들입니다. 제드가 뛰던 주니어 엘리트의 창립자인 콜린 오모그베인 씨는 지금도 제드의 어머니 아이샤의 영향력과 열정을 잊지 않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오모그베인 씨는 아이샤가 자기 커리어의 원동력이라고 표현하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그 작은 축구 클럽에서 프리미어리거가 배출되었다는 것은 영원한 간판입니다. 백 년이 지나도 오모그베인 씨는 작은 아카데미의 창립자가 아니라 프리미어리거를 배출한 기관의 창립자인 것입니다. 이것이 축구의 나라 영국입니다. 자기 발로 아들의 손을 잡고 걸어온 아이샤 씨는 오모그베인 씨의 인생 커리어마저 바꿔버린 귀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제드의 능력이 자기 팀에 머물 수준이 아님을 알게 되었고 그의 손을 잡고 찾아간 장소는 바로 풀럼 아카데미의 입단 테스트였습니다. 제드가 잡은 손이 엄마에서 어느덧 오모그베힌 씨로 바뀌어 있었던 것이고 제드는 이 년 계약으로 입단이 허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제드의 화려한 비상이 시작됩니다. 이천십오 년 풀럼 유스팀은 맨시티를 누르고 내셔널스에서 우승했고 상대팀에는 제이든 산초와 필 포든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어머니가 다시 한번 출동합니다. 당시 풀럼 일 군의 풀백으론 포지와 라이언 세세뇽이 있었고 제드의 이른 데뷔가 힘들며 두 경쟁자의 재능이 너무 뛰어나다는 것을 캐치해냈습니다. 결국 제드는 미들즈브러로 이적했고 열여덟 살의 나이로 프로 데뷔에 성공했으며 열아홉 살에 이에프엘 이달의 영플레이어 상을 거머쥡니다. 빛나던 소년이 겪은 첫 좌절은 팀이 내린 처벌이었습니다. 이유는 전기 스쿠터를 타다 일으킨 사고 때문입니다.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전기 스쿠터가 금지되어 있던 것으로 보여지고 그는 영국의 평범한 대학생이 아니라 프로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노팅엄 임대는 오히려 제드의 촉매제가 됐고 팀은 피엘로 승격했으며 그는 일 년 동안 다섯 개의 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에프엘 올해의 영플레이어, 챔피언십 베스트 골 등 화려한 개인 트로피도 함께입니다. 당연히 피엘 클럽들의 타겟이 되었고 토트넘으로 이어진 제드의 여정은 말 그대로 머나먼 길이었습니다. 엄마가 동네 클럽으로 데려갔던 그 작은 손이 코치에게 전해지고 이후 손흥민 캡틴에게까지 연결될 거라고 누가 알 수 있었을까요? 출전하지 못하던 제드를 향한 캡틴의 인터뷰가 중요했던 이유는 일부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그는 열심히 하지 않는 선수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화려한 헤어스타일, 배우인 누나, 노팅엄 시절보다 저조한 경기력 등 일부 사람들은 편견을 가지고 있었고 팬들 누구도 그의 훈련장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사우스햄튼과의 경기 이후 여러 선수의 이름을 언급했지만 손흥민은 특히 자기가 지켜본 제드에 대해서 힘주어 말했고 오랜만에 출전한 그의 경기력이 우연이 아님을 모든 토트넘 팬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노력하지 않는 선수라는 타이틀이 지구상에서 삭제되어 버렸고 거짓말처럼 이후 출전하는 모든 경기에서 활약하며 토트넘 풀백의 완전한 기대주로 재탄생했습니다. 우도기의 공백은 토트넘에게 거대한 숙제였지만 제드가 출전한 경기들에서 누구도 우도기만 있었다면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제드는 이탈리아 국가대표팀에 불려가는 우도기의 공백을 메우다 못해 경쟁자로 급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드에게 남은 최대의 고민이 있다면 바로 자메이카 대표팀의 구애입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나라의 대표팀은 제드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입장에선 떠나온 땅으로 돌아가는 아들의 새로운 여행을 기대하고 있을지 아니면 그들이 자란 나라 잉글랜드의 부름을 더욱 고대하고 있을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 제드는 엄마 손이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프리미어리그 선수가 된 것입니다. 언제라도 엄마는 제드의 선택에 춤을 추고 있을 것이고 아들이 누리는 모든 영광에 세상 누구보다 행복해할 것입니다. 우리는 경기장에서 제드 또는 손흥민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티비로는 미처 표현되지 못하는 존재들이 그들의 등 뒤에서 항상 함께 뛰고 있습니다. 바로 가족입니다. 누군가의 아들이자 딸들은 그렇게 어른이 되었습니다.